자, 이제 대회 공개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대회 전체 여기 다 모아주세요.
자, 승리한 선수들은 아까처럼 어, 줄 서는 곳에서 줄 서주시면 되고요. 어, 지금부터는 많이 안 남기 때문에 제가 숫자 계산을 할 때 몇 명이 남았나를 보고 어, 삼 인 경기장으로 할 수 있으면 삼 인 경기장, 그 다음에 두 명씩 그냥 쪼개서 들어가서 딱 맞아 떨어진다 그러면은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씩 끊어서 보낼 거예요.
제일 먼저 죽는다고 출발하면 안 돼요. 제가 이번 경기는 굉장히 힘든 쓰리, 투, 원.
두 번째 심판에서 어차피 경기를 밖에서 뛰어가는 게 맞습니다. 대회 같은 경우는 밖에서 한 경기 정도 나왔는데 그러면 뛰어가면서 하는
저희 경기할게요, 경기. 네.
처음에 출발하는 게 아니고 그게 경기가 더 경쟁 경기로 바뀌게 되어 있어요.
먼저 겁니다. 팀 피니시를 흘렸습니다.